안녕하세요. 임한석의 생활역학교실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어, 사주를 하나 어, 뽑았습니다. 자, 이제 요 프로그램, 어, 요 역학 프로그램은 이제 어, 저희들이 만든 겁니다. 판매용입니다. <laughs> 어, 처음에는 이제 뭐 저희 제하고 어, 저희들 그 학회 이제 생활역학 강사 쌤들만 어, 사용을 하려고 만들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한 칠, 팔천만 원 이제 정도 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본전이라도 찾아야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어, 몇 년도 어, 몇월 며칠 몇 시 요렇게 딱 치면 바로 어, 사주가 나오죠. 자, 어, 뭐, 요즘은 뭐, 역학 프로그램들이 되게, 어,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뭐, 그래서, 어, 꼭 우리 거를 쓰라. 뭐, 저는 뭐 그런 말은 안 합니다만은, 어, 저희들 거는 이제 좀 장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보기가 쉬워요. <laughs> 얼룩달룩 만들어 놓고, 그리고, 어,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어렵고 뭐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하다 보니까 컴퓨터 프로그램들은 이제 뭐 좀 되게 버튼도 많고, 어, 뭐 어렵고 이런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싫어서 딱 그냥 필요한 것만 그래 나오도록 이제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이제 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올해 어, 일 년 운세에 이제 편인이 나타났다. 그러면 요런 도움말 기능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살 같은 거 잘 모르잖아요. 이걸 다 외워야 됩니다. 그러면 어, 이 사람 해가지고 이제 어, 도화살이 들어가 있네? 그럼 도화살이 뭐다 하면서 도움말 기능도 어, 어, 요 장성살이 뭐야? 이러면 장성살 도움말 기능이 어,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묘가 이게 무슨 뜻이야? 그럼 이제 십이운성 요, 요렇게 이제 눌리면 어, 그 도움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운도 어, 현재 대운, 과거 대운, 어, 스물한 살, 뭐 서른한 살, 아, 열한 살 이렇게 옛날로 어, 들어가도 되고, 뭐 지금 현재 이제 해도 되고, 뭐 오십한 살부터 육십한 살 대운 이렇게 눌리면 어, 밑에 해운이 다 바뀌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기능들은 어, 저희들이 해보니까 이제 사주를 볼 때 굉장히 그 이제 빨리빨리 어, 이런 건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기능들은 저희들이 되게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 이제 그 이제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용신 찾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기묘대운 현재 용신이 뭐다. 음? 이게 잘 안 보이는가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 희신은 좋다는 뜻이에요. 어, 기신은 나쁘다는 겁니다. 이제 이 기묘대운에는 요런 것들은 좋고 요런 것들은 나쁘다 하면서 어, 용신들이 사주에 이제 미리 나타나 있습니다. 어, 역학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이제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만 어, 여러분들 어느 정도 공부하고 나면 굳이 이거 안 보더라도 그냥 보면 어, 용신들이 눈에 보이는 거죠. 이제 근데 이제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 내지 이제 뭐 앞으로 이제 잘하고자, 어, 노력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이런 걸 참고를 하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이제 요 사주를, 어, 여러분들이 이제 풀이할 때 이제 그냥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어, 뭐 이제 옛날식으로 따진다고 그러면, 어, 이 사람은 이제 자월, 여기가 자죠. 어, 자월에 태어난, 어, 정화다 그거에 한겨울에 태어난 모닥불입니다. 근데 그 옆에 어, 갑목이 하나 있네. 어, 무토가 하나 있네. 어, 신금이 하나 있네. 어, 이래가지고, 어, 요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주를 여러분들이 이제 풀잖아요. 근데 그 밑에 이제 배우자 자리에 뭐가 있다, 자식 자리에 뭐가 있다, 또 이제 어릴 때 내 아버지 자리에 이제 뭐가 있다. 이거는 둘째 문제예요. 그리고 우선, 어, 사주는 이제 기준점, 딱 그 기준을 잡아야지, 어, 보기가 좀 쉽습니다. 근데 이제 기준점을 안 잡으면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다 보면 <laughs> 뒤에 헷갈려가지고 어디를 중심으로 봐야 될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일간을 중심으로, 어, 월지 딱 기준점을 잡고, 그 다음에, 어, 육신들을, 어, 먼저, 어, 뭐가 있다는 걸 파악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파악을 하면 되죠. 밑에는 이제 형, 충, 파, 해 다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요 사주가 이제 그 대운, 어, 요, 요 지지에서 또 어떻게, 어, 작용하는가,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는 사실은 이제 자꾸 공부하다 보면 한눈에 보여요. 그냥 보면, 오, 이래가지고 이제 보이는데, 처음에는, 어, 잘 안 보이죠. 뭐 얼룩달룩 해가지고, 어, 하는데, 이 색깔도 어떨 때는 막 헷갈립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오행의 색깔이에요. 목화토금수 오행의 색깔을 이제 넣어놓은 거고, 어, 여러분들이 사주를 볼 때 직관적으로 딱 보면서 어, 이렇구나 하면서 이제 알 수 있도록, 어, 일부러, 어, 색깔을 넣어놨습니다. 우리 인간의 눈은 칼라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흑백보다는 칼라, 이제 인간의 그 눈, 이렇게 보는 시각, 어, 보는 인식, 이거는 이제, 어, 컬러풀하게, 어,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부러 이제 사주도 칼라로, 어, 볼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죠. 이제 요걸 보기를 눌리면, 어, 이렇게 인쇄가 됩니다. 칼라로, 어, 인쇄가 해서 이제, 어, 할 수 있도록 또 이제 해놨습니다. 자, 근데 이제, 어, 그럼 요 사주를, 어, 여러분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이제 풀려고 그러면, 어, 저는 이제 인공지능을 쓰라, 어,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야기를 해라 그러죠. 제가, 어, 인공지능으로, 어, 그림 그리는 걸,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을 이제 먼저 켜야 되죠. 음. 자, 인공지능을, 어, 저는 개인적으로 챗지피티를 이제 굉장히 선호를 합니다. 어, 챗지피티를 이렇게 이제 딱 켜고, 어, 그 다음에 요 인공, 아, 요게 이제 어떤 그림인가 한번 이제 여기다가 그냥 글을 쓰는 거예요. 챗지피티에다가 요, 요 자리 있죠. 요 보입니까? 여기다 글을 쓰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탭이라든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으면 말로 하면 돼요. 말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라고 말을 하면 되는데, 어, 이제 요 노트북 컴퓨터에서는 글을 또 써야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요걸 그냥 쓰면 돼요. 예, 그럼 요거는 이제 겨울에 태어난, 아, 겨울에 태어난 모닥불이잖아요. 그 옆에 이제 갑목이 있어요. 그러면 겨울에 갑목은 또 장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옆에 보니까 무토, 어, 이게 이제 그 울타리예요. 그러니까 모닥불 옆에 이제 울타리가 쳐져 있고, 그다음에 신금, 어, 겨울에 과일, 어, 겨울에, 어, 열매, 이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겨울에 저장해서 먹는 거 있잖아요. 뭐 고구마나 감자 뭐 이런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 어, 요거를, 어, 한번 글로 적어 보겠습니다. 자, 어, 한겨울에, 한겨울 밤에, 어, 모닥불이 있다. 그 옆에는 모닥불을, 어, 보호해 주는, 어, 돌들이 쌓여 있고, 어, 모닥불 옆에 감자와 고구마, 고구마는 꾼고구마 좋습니다. 고구마를, 어, 구워 먹고 있는, 어, 뭐 사십 대 그냥 남자 하면 외국 사람을 그리더라고요. 한국 남자를 그려줘. 사십 대는 좀 그렇죠. 어, 육십 대로 하겠습니다. 그려줘. 이제 제가 육십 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육십 대가 좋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써가지고 글을 올리는 거예요. 요걸 보고. 근데 여러분들이 어, 이거 너는 그냥 금방 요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쓰는데 나는 잘 못 쓰겠다 이러면 이제 저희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북극성 삼 이제 이 프로그램을, 어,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저희들이 이제 물상론이래 가지고 물상론 오십 시간, 어, 강의 동영상이 있어요. 이제 그거하고 그 다음에 요런 거 뭐 식신이니 상관이니 상관생재니 이런 걸 이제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보통 일 년 정도 배울 수 있는 분량 한 백 시간 정도 하고, 교재가 이제 그, 그거 백 시간 교재, 그 다음에 이제 물상론 요걸 보고 어, 금방 요렇게 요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걸, 어, 이제 오십 시간만 여러분들이 한 서너 번, 한 세네 번 정도만 보면 누구나 다, 어, 이런 그림 연상이 떠오릅니다. 한 번도 안 해보고, 한 번도 공부 안 해보고, 하나도 모르면 당연히 모르죠. 근데 이제 그런 걸 공부를 하게 되면, 어, 얼마든지 이제 요 사주를 보고 이런 걸 할 수가 있죠. 자, 제가 이제 방금 요, 요 사주하고, 어, 이거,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어, 이게, <laughs> 이게 가렸네. 어, 잠깐만요. 음.
자, 이제 요 사주 가지고 이제 그림을, 어, 그렸어요. 자, 요, 요 사주 있죠. 요거를 가지고 이 자월, 자월이니까 겨울이잖아요. 이제 겨울, 그 옆에 그림도 보면 겨울 지금 풍경이 나와 있죠. 돼 있고, 어, 정화가 이제 모닥불이에요. 모닥불이 지금 켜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갑목은 이제 뭐 연료도 되고 뭐 나무도 되고 뭐 이렇게 이제 옆에, 어, 모닥불 재료들이 이렇게 쫙 있고, 그 다음에 겨울에 신금, 이건 이제 고구마, 뭐 감자, 뭐 이런 거니까 옆에 고구마, 고구마인지 감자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하나 또 붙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무토, 이거는 이제, 어, 옆에 그 모닥불을 막아주는, 어, 돌, 요렇게 바람을 막아주는 이제 요런 것들이 그려져 있죠. 뭐 썩 마음에 들지는 않은데 뭐 비슷하게 돼 있고, 어, 이제 육십 대 한국 남자 하는데 뭐 비슷하게 몽고 남자같이 지금 그려놨습니다. 아, 근데 이 모자가 마음에 드네요. 저도 이 머리가 짧아가지고 모자가 좀 탐이 납니다. 어, 지난, 지지난주에, 어, 그 길 가는데 그, 저 모자 파는 트럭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만 원 주고 이제 이거 비슷한 거 하나 샀는데, 어, 뭐 그것도 따뜻하고 좋아요. 근데 저는 이거, 이런 몽고 모자, 이게 정말, 어, 제가 좋아하는 모자입니다. 이제 어떤 분이 이거 썼는데, 어, 부러워 죽겠더라고요. 근데 이거 한국에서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어, 제가 뭐 다음에 몽고 한번 여행 가게 되면 <laughs> 어, 저 모자를 하나, 어, 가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이게 짧은 머리는 하여간 머리가 시려워요. 다른 거는 옷을 많이 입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제 이 머리가 시려워가지고, 어, 조금 저거는 막 후끈후끈해서 전혀, 어, 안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어, 우리는 이제 사주를 앞으로 이제 그림으로 해가지고, 어, 직관적으로 상대방들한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뭐, 어, 내가 지금 뭐 나이가 오십인데, 내가 나이가 육십인데, 이제 뭐 퇴직도 하고, 뭐 퇴직하고 싶어서 했겠습니까? 뭐 명예퇴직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분들이 퇴직을 해가지고, 어, 자영업 같은 걸, 자영업은 보통 식당이라든지 뭐 이런 걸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뭐 이런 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걸 하게 되면 통계가 있습니다. 열 집 중에서 아홉 집이 오 년 이내로 <laughs> 뭐 별로 안 좋다, 뭐 이렇게 이제 통계가 있죠. 그래서, 어, 그거 하게 되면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일억 넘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어, 나는 뭐 돈 들어가는 거 말고, 어, 역학 공부해가지고, 어, 철학관이나 아니면 이제 요걸 이제 합동 사무실처럼 이제 한 명이 하면 아무래도 모든 게 다 부담이 되죠. 그래 여러 명이 이제 세 명이나 다섯 명이서 이제 이제 사무실을 같이 얻으면 사무실 빌도 오분의 일로 줄고, 그다음에 요즘은 홍보 안 하면 사람들이 안 옵니다. 근데 뭐 카카오 스토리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튜브라든지 뭐 이런데 이제 네이버 같은데 여러분들이 홍보하게 되면 전부 돈이에요. 그래서 홍보비 뭐 한 달에 뭐 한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이건 금방 나와버립니다. 저희들도 이제 옛날에는 홍보비 한 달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쓰고 그랬거든요. 제가 이제 이 역학 이거 말고 이제 발효 미생물, 어, 사업도 같이 합니다. 그거 홍보비가 한 달에 그냥 사백, 오백 이렇게 막 금방 나와버립니다. 이제 카드를 딱 이렇게 오픈해 놓거든요. 그리고 어떤 키워드에 이제 우리 그 홍보, 우리 영상이 이제 뜨도록 이렇게 해놔라 이러면 한 달에 사백, 오백만 원이 금방 나와버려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뭐 맞고 자시고 뭐 하룻밤 딱 이렇게 뜨고 나면 뭐 오십만 원 나와버리고 팔십만 원 나와버리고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어떨 때는 효과가 있어요. 이제 사오백 썼는데 어 그거보다 이제 수입이 더 많이 어 들어올 때도 있는데 어떨 때는 이거 뭐 쓴 것만큼도 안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럼 뼈를 쑤시죠. 왜냐하면 이제 이 홍보비는 쓰고 나면 끝이에요. 한번 날라가고 나면 어, 이 홍보가 잘 안 됐다, 뭐 그랬다 해가지고 어, 뭐 돈 다시 돌려줘, 이렇게 할 수가 없죠. 이제 우리가 물건 같으면 뭐 마음에 안 들면 여러분들이 반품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그런 규정이 있죠. 어, 근데 이제 이 광고는 쓰고 나면 끝이에요. 네. 뭐 딱 오늘 쓰고 내일 되면 그걸 뭐 다시 어떻게 해달라 뭐 어쩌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이제 그런 거다 보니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가지고 업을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그 많은 홍보비를 감당한다는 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세 명이나 다섯 명이 합동으로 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나가는 돈도 적고, 그리고 홍보비도, 어, 같이 이렇게 나눠서 지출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어, 야무지게 이렇게 지출할 수 있고, 또 이제 여러 명이 모이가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아이디어나 생각 같은 것도 이제, 어, 그 더 좋은 생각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공부하시는 분들 혼자서 사무실 하는 것보다는 어차든, 어, 최소 이제 최소 아무리 못해도 두 명, 어, 두 명. 그리고 왜냐면 여러분들이 뭐 살다 보면 이제 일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럼 사무실 문 잠가놓고 가면 손님이 왔다가 한 번 잠가놓고 두 번 잠가놓고 이러면 다음에는 안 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무리 이제 여러분들이 가면 최소한 두 명, 세 명 이렇게 이제 합동 사무실을 하라고 이제 저는, 어, 되게, 어, 이야기를 많이 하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어, 요거 할 때, 어, 그러면 조금 전에 그 내용이, 어, 되게, 어, 도움이 되는데, 그런 거 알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좀 자세히 말을 해줘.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유튜브 있죠. 예, 유튜브에 들어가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그냥 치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임한석의, 어, 생활역학 교실, 제 이름이 이제 임한석이거든요. 그러면, 어, 유튜브 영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뭐 동영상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동영상들을, 어, 한, 이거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이제 올려놓은 겁니다. 옛날에는 제 <laughs> 모습이 이랬습니다. 어, 요렇게. 그래가지고 저희들 전문가 학습 패키지 삼백오십 시간 공부는 뭐 어떻게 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영상들이 막 나옵니다. 어, 옛날에는 막 요란스럽게, 어, 요렇게 이제 뭐 한 것도 있고, 차 안에서 그때는 이제 되게 뚱뚱했죠. 네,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넘었습니다. 어, 이제 요렇게 이제 만들기도 하고, 뭐 이제 사주팔자, 옛날에 저희들은 씨디로 나왔거든요. 씨디로. 근데 지금은 이제, 어, 씨디를 쓰는 사람도 없습니다. 이제 컴퓨터에 씨디 꼽는 자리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렇게 유에스비나 아니면 요만한 이제 그, 저, 그거 뭐라고 그럽니까? 하드디스크, 노트북 하드디스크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어, 드리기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요란하게, 어, 했었습니다. <laughs> 근데 요, 요 강의 같은 경우에는 사만 팔, 사만 사 점 팔만 회, 그러니까 사만 팔천 회 정도가 이제, 어, 요렇게, 어, 나갔다, 뭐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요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서 유튜브에서 찾아가 보면 이제 철학관 창업 노하우 해가지고, 어, 제가 한 칠십 몇 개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나한테 뭐 물어보는 게 맨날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몰라서 이제 물어보지만 하루에 뭐 그런 사람이 만약에 스무 명이 나한테 물어본다. 그러면 한 달이면 그 거의 똑같은 내용들을 사람들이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저는 한 달에 똑같은 내용들을 수십 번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이제 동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오픈 시켜놨습니다. 유, 유튜브에서, 어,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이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찾으면 되고. 근데 이제 어, 아까 그 철학관 어, 창업 노하우, 어, 창업할 때, 아, 그 철학관 하려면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전문가 학습 패키지 삼백오십 시간. 그것도 그럼 오픈 시켜놨냐? 아니죠. 그거는 판매용입니다. 어, 그거는 저희들이 이제 패키지는 판매용이고, 또 이 프로그램도, 어, 저희들이 판매용입니다. 그래서, 어, 판매용은 오픈 안 해놓고, 이제 그 외에 이제 뭐 이런 이제 잡다한 이제 그런 생활 이야기들, 이제 이런 거는, 어, 제가 다 오픈 시켜놨다고 이래 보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